네, 안녕하세요. 6월 8일 일요일입니다. 금요일에 멤버십 수익률을 소개해드리면 로빈훗, 그 다음에 디웨이브, 그 다음에 코어위브에서 평균 8%의 수익이 났고요. 디웨이브 퀀텀에서 가장 큰 수익이 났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서클 인터넷 그룹입니다. 아마 다들 생소하실 텐데요. 신규 상장 종목이에요. 그래서 목요일날 신규 상장을 했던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틀 만에 4배가 뛰었습니다. 일봉 이렇게 보시면 이제 목요일날 상장해서 금요일까지 이렇게 상승으로 마감을 했고, 예상했다시피 이렇게 긴 꼬리를 달았지만은 장 마감하고서 약간 좀 올라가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현재 주가는 115달러, 앱장에서 이제 115달러까지 기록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틀 만에 4배 뛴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다라는 거예요. 공모가가 31달러였는데 거의 지금 120달러 근처까지 와 있기 때문에 4배죠. 그래서 이제 스테이블 코인 하면은 이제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해드리자면 비트코인이나 다른 디지털 자산과 달리 스테이블 코인은 가격 변동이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미국 달러와 같은 자산에 고정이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은 암호화폐 세계의 생명줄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 IPO에는 주요 기관 투자자들도 대거 참여를 했어요. 그래서 아크 인베스트먼트의 캐시우드는 최대 1억 5천만 달러 규모의 주식 매입 의사를 밝혔고요. 그다음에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죠. 블랙락은 전체 공모주의 약 10%를 인수할 계획이다. 이렇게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제레미 알레어 최고 경영자가 이끄는 서클은 암호화폐 산업 초기부터 활동해온 기업이다. 그래서 이제 USDC라고 불리는데요. USD 코인 발행사입니다. 그래서 이제 테더는 이제 많이 아실 거예요. 테더에 이어서 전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스테이블 코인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테더가 67%, 그 다음에 서클이 27% 정도를 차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차트의 흐름입니다. 그래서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서 얼만큼의 수익을 낼 것인가, 이게 이제 초미의 관심사죠. 그래서 지금 거래대금 보시면 엄청납니다. 지금 이제 금요일날 거래대금이 65억 달러예요. 65억 달러면은 거의 뭐 어느 정도 8조, 8조 9조 그 정도 되나요? 엄청난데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ETF 빼고 한 9위 정도, 1, 2, 3, 4, 5, 6, 7, 8, 9위 정도의 거래대금이에요. 지금 현재 시총을 봤을 때 시총이 한 30조 원 정도 되죠. 그렇게 큰 종목은 아님에도 불구하고 뻥튀기가 돼 있고 거래대금도 엄청나게 지금 상승을 해 있다는 거죠. 그만큼 이제 시장의 관심을 집중시키고 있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종목일수록 이제 피크를 찍고서 내려올 때 이제 급락이 많이 나오게 되는데요.
서클 같은 경우에는 한 3번 정도 지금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상장을 할 때 한번 나왔었고, 그 다음에 이제 프리장, 그 다음날 프리장에서 한번 프리장 시작할 때 급등이 나왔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장중에 한 1시간 정도 지나서 또 급등이 나왔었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제 급등할 때 이런 식으로 이제 요 포인트에서 잡게 되면은 대부분 이제 물리게 돼요. 하지만 이제 전체 거래자 대비해서 물린 사람은 좀 비교적 적을 것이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제 상승세가 계속적으로 진행이 됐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게 30분 봉인데요. 30분 봉 같은 경우에는 현재 20선이죠. 노란 선이 지금 20선인데요. 20선을 따라서 쭉 올라갈 것이다 라고 보면 되겠고요. 이제 20선이면은 이제 30분 봉, 그다음에 5분 봉을 보시면 6분의 1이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120선을 보면 되겠죠. 그래서 30분 봉에서의 20선이 5분 봉에서는 120선이 되겠죠. 그래서 이 파란 선 120선을 따라서 매매를 쭉 해주시면 되겠고요. 지금 이제 피크 찍은 후에 낙폭이 절반가량으로 줄어들었다라는 건데요. 요 피크 지점과 여기 눌림목 지점, 다시 상승하는 요 바닥 지점을 폭을 계산을 해보면요. 여기 처음에 이제 마이너스 26%, 그다음에 마이너스 11%, 그다음에 마이너스 13% 이런 식으로 초기보다도 이제 적어졌다, 절반으로 줄어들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피크에서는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셔서는 안 되고요. 그래서 이제 상대적으로 저가 매수세가 지속이 되는 그 유입 속도가 빠르다라고 볼 수 있어요. 여기보다는 더 일찍 들어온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현재 이 30분 봉상 20선이 이렇게 형성이 돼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요거를 이제 컨센서스 라인으로 잡고서 매매를 할 것이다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75, 90, 105, 120 순으로 저점을 찍겠는가라고 이제 예상을 해봤는데요. 여기 이제 저점 보시면 요 라인들이 조금씩 상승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120 정도에서 아마 또 저점을 찍고서 상승을 하게 될 것 같은데요. 이게 이제 round figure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제 두 가지 정도 시나리오를 생각을 해보자면 월요일 날 이제 120 돌파 후에 135까지 하이 포인트를 찍은 후에 이제 다시 또 조정을 받겠죠. 그 조정받는 그 자리가 120이 될 거란 얘기죠. 그래서 120선에 만약에 안착을 하게 되면은 한 번의 매수 기회를 줄 것 같다라는 얘기죠. 또 이제 두 번째 시나리오는 돌발적으로 100달러까지 이제 밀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봤을 때 100달러 밑으로는 이게 안 내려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100달러를 만약에 떨어져서 지지를 하게 된다면은 다시 또 120선까지 터치하려고 하는 움직임을 보일 것이다. 대충 장 초반에는 이런 식으로 움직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신규주 같은 경우에는 거래 정보가 많이 부족하죠. 그래서 거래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이런 round figure 80, 90, 100, 110, 120 이런 부분에서는 특히 매매에 주의를 기울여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고점에서 흥분해서 좋을 건 없다라는 거예요. 고점에서 내가 산다는 거는 이거보다 훨씬 더 높은 가격으로 단시간 내에 가격이 나와줘야 되거든요. 근데 그런 가격은 쉽게 나오지가 않죠. 그래서 고점에서는 항상 차분하게 침착하게 매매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의외의 사실인데요. 서클은 수익을 내는 기업입니다. 이제 코인 관련된 기업들은 대부분 좀 허황된 기업도 많고 수익도 못 내고 특히나 이제 신규 상장주들이 더 그렇죠. 하지만은 서클은 이제 수익을 냈었다라는 거죠. 핀테크 기업 중에서도 드물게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24년도에 순이익이 1억 5천만 달러가 나왔어요. 상당하죠. 그리고 이는 전년 대비 약간 줄어든 수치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23년도에 더 많이 나왔다는 거죠. 다만 2025년 1분기 기준으로 6,500만 달러의 순이익을 기록해서 전년 동기에 비해서는 그래도 실적이 개선됐다라는 좋은 소식입니다. 그래서 이제 올해 1분기 순이익을 기준으로 이제 PER를 계산을 해보면 한 100 정도 나옵니다. 100이면 상당히 높죠. 그래서 제조업이나 뭐 IT도 마찬가지지만 100은 굉장히 높아요. 하지만 이제 현재 코인의 어떤 위치를 봤을 때, 제도권 진입 속도와 그리고 확장성을 봤을 때 그리 높진 않다라는 거예요. 물론 이건 이제 주식 매매를 하는 입장에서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기업 가치로 볼 때는 분명히 굉장히 거품이 있는 거죠. 하지만은 매매를 할 때는 사람들이 이제 몰려들기 때문에 이런 거에 별로 신경을 쓰지 않을 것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서클의 이번 상장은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규제 입법이 미국 의회에서 논의되는 상황에서 이루어져 특히 시장에 관심을 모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거래대금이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월요일에도 거래대금이 좀 붙을 것이다 라는 거죠. 해당 입법이 통과될 경우에 제도권에서 스테이블 코인의 합법적인 지위가 강화되면서 시장의 신뢰가 한층 높아질 것으로 예상된다. 그래서 이제 제이미 다이먼이죠. 제이미 다이먼도 얘기를 했지만은 코인에 대해서 점점 제도권 은행들이 문호를 개방하고 있다. 이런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거래대금 9위를 기록을 했기 때문에 월요일에도 관심이 폭발할 것 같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써클 인터넷 그룹 소개를 해드렸고요. 급등주기 때문에 너무 이제 많은 돈은 넣지 마시고요. 소액으로 여러분들이 좋은 거래하셔가지고 큰 수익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